사월 십칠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십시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주님을 섬길 때 당신이 어디에 집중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모든 것이 끝날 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거나 말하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국 안에서의 당신의 섬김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입니다. 하나님의 의견이 진정으로 중요합니다. 그분은 당신의 일에 기뻐하십니까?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목적, 갈망에 따른 것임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거나 추측하는 일을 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어야 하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규정된 순서를 따르십시오. 당신이 진실하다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한 당신의 마음, 생각, 이해를 열어주실 것이며 그분을 섬기는 방법과 올바르게 섬기는 방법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이 진실하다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한 당신의 마음, 생각, 이해를 열어주실 것이며 그분을 섬기는 방법과 올바르게 섬기는 방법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했지만 때때로 목표를 놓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도들은 처음에 복음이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방인의 구원을 간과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십이 장. 어떻게 그들은 그렇게 큰 실수를 할 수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들에 대한 교정은 그들이 이해했다고 생각한 바로 그 성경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사도들이 그들의 지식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도록 더 깊은 이해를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분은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가장 탁월한 방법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마십시오. 그분이 원하는 대로 그분을 섬기십시오. 당신의 섬김의 목적과 그분과 동행하는 방식은 그분의 뜻과 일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고 그분의 갈망을 이해하고 그분의 말씀의 빛 가운데 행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구 절에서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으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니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성령을 통해 섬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마십시오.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그분을 섬기십시오. 당신의 섬김의 목적과 그분과 동행하는 방식은 그분의 뜻과 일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고 그분의 갈망을 이해하고 그분의 말씀의 빛 가운데 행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구 절에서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성령을 통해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삶의 매 순간 순간마다 하나님의 완전한 뜻 가운데 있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미리 배치하신, 다시 말해 미리 예비하신 길들을 취하도록 창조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름받은 삶이죠. 당신은 누군가를 우연히 만나서는 안 됩니다. 누구도 당신의 세계에 우연히 들어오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 전체를 관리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삶의 여정마다 두셨습니다. 당신의 집이 거기에 있으며 당신의 차도 거기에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결혼하지 않았거나 또 당장은 결혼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누가 당신의 배우자가 될지 그리고 어떤 자녀들을 갖게 될지 이미 아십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그 아이들의 이름이며 그 아이들이 어느 학교에 다니게 될지도 아십니다. 성령님은 매일 매순간마다 당신의 삶의 환경을 미리 배열하셨습니다. 그러나 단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당신이 이 모든 것들을 그냥 갖게 될 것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기로 당신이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날의 지루한 일과를 시작하기 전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할 때 당신은 앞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삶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라는 방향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참고 성경 로마서 일 장 구 절. 그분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가 내 영으로 섬기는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 되시나니 나는 기도할 때에 언제나 너희에 관하여 끊임없이 말하며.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오히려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그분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그러나 참되게 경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오는데 바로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그렇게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기 때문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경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은 아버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살고 계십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있습니다. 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소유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나는 머리로 아는 단순한 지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나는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항상 가장 풍성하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몸은 어둠이 전혀 없이 빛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빛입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본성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온갖 충만한 신성으로 가득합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기대하고 볼 수 있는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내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것과 똑같은 영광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나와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세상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안에 살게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이로써 세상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인 그리스도께서 내 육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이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부요를 나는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나는 주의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